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종이를, 색종이를 가지고 먼저 예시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예쁘죠? 이게 종이접기인데요. 종이접기로 이걸 하는데 학종이라면 이게 조금 더 조금 해가지고 좀 예쁘더라고요. 조금 더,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앞, 잠시만요. 어디겠지 했더라. 아무튼 아무튼 여기 이걸 접어볼 텐데요. 이게 조금 어려우면서 쉬울 수도 있어요. 이거를 정 어렵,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 어렵다 하시는 분들, 분은 이거를 그냥 색종이로 하셔도 돼요. 저는 이거를, 이게 색종이를 끼우는 거거든요. 끼우는 걸. 끼우는 건데 큰 색종이가 좀 편하더라고요. 색종이가 좀 덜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색종이로 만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무지개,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하고 싶, 하게 하고 싶은 색 분은 알록달록하게 하시, 만드시고, 나는 그냥 귀찮으니까 뭐 그냥 한 가지 색깔로 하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한 가지 색으로 하세요. 저는 그냥 뭐, 뭐 그래도 모처럼 알록달록한 게 예쁘니까 알록달록하게 다섯 장 준비해줘도 알록달록하게 다섯 장 준비할게요. 저는 이게 끼우는 게 너무 어려, 어렵다 하시는 분은 네 개만 껴, 끼셔, 끼셔도 돼요. 네 개만 끼는 게, 네 개도 끼, 네 개도 충분히 예쁘더라고요. 자, 앞으로 제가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정, 종이접기 영상을 올릴 거거든요. 근데 거의 한 번밖에 못 올릴 것 같아요. 거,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종이 한 장을 놓, 종이 한 장 있죠? 이거를 대문접기 해줍니다. 대문접기. 이거를 바닥에 놓고 손톱 달리지, 다리미지 아세요? 손톱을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하는 거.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더, 더욱 예뻐 보입니다. 예뻐집니다. 이거를 완벽하게 접으시면 이게, 이게 완벽, 이게 진짜 엄청 예쁘거든요. 근데 막 완벽하게 안 접, 못 접으시면 막 이게, 이거 얘네 세모 있죠? 얘네 세모. 세모가 막 삐뚤빼뚤하게 나와가지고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걸 예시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아무렇게나 막 대충 접어도 예쁘긴 예쁘더라고요. 이게, 이게 하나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되게 예뻐요. 자, 전에도 말했듯이 여긴 집입니다. 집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자, 여러분 이게 아 맞다. 나 설명 하나 까먹었네. 이거를 이렇게 대문접기를 이렇게 하셨죠? 하셨죠? 그러면 다시 피, 펼치고 반으로 접으세요. 접으셨죠? 접은 심볼은 펼친 다음에 다시 반대로 대문접기를 해주시기. 반대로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반대로 대문접기를 하셨으면 이, 이런 모양이 나와요. 막 정사각형들이 막 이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 가장자리 있죠? 가장자리. 가장자리를 반씩, 반씩, 반씩. 요즘 힘들까요? <laughs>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느냐? 잠시만요. 초점 맞, 초점을 맞추는 게 어렵네요, 상당히. 음, 이렇게 잘 나오네. 여기 이렇게 가장자리 있죠? 여기 이거를 여기에 여기다가 맞춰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네 면을 접어주세요. 화면을 보고 접으니까 되게 어렵네요. 정 어렵다 하시는 분은 잠시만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네 면 다 모두 접으셨습니까? 모두 접었다면 이렇게 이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만 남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반씩 접혀 있죠. 근데 여기 가장자리 얘 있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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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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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서리. 모서리를 어디까지 접는, 접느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여기서 얘가 이렇게 있죠? 윗선을 약간 그려주셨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있어요. 네모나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네모나게 있어요. 모서리에 이렇게 이거를 자, 어, 어디 될 만한 데 없을고. 에휴, 국어사전이라도 돼야지. <laughs> 훨씬 편하죠? 제가 편하네요. 자, 예, 점 찍어놓은 애들 있죠? 점 찍어놓은 애들. 여기 제가 점 찍어놨습니다. 점, 점, 점끼리 서로 맞닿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내면을 접어줍니다. 접고 올게요. 일단 이렇게 모두 접었고요. 뒷면을 보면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런 모양이 되셨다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좋습니다. 이제 여기에 선이 있죠? 선! 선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선 그대로 다시 접어줍니다. 내면 모두 다요. 이거는 좀 쉬워요. 단, 근데 이걸 하다가 이, 이제 이 그 단계, 다음 단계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접으셨죠? 그 다음 단계. 학종을 하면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 학종이로는 하지 마세요. 저는 집에 학종이밖에 없기 때문에, 잠시만요. 저희 집엔 학종이밖에 없기 때문에 학종이를 이용하거든요. 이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접, 접어줍니다. 여기에 얘를 잡고 위로 올려서 딱 접어주시면 돼요. 잘 보셨죠? 이제 이걸 또 내면 모두 다 접어줍니다. 이게 저는 이게 손에 많이 익어가지고요. 그렇게 별로 어렵진 않은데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되게 빡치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하다가 많이 빡쳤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냐 이러면서. 학종이가 좀 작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쑤시개를 사용할, 이쑤시개나 뭐 이런 샤프, 뭐 그런 뾰족한 물건을 이용해가지고 이용하시, 만들면 좋겠고요. 이렇게 예, 만드셨죠? 만드시면 뒤로 돌리세요. 그러면 네모가 만들어졌죠? 네모에서 방석접기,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자, 방석접기, 방석접기, 방석접기.
자, 됐다. 여, 여러분, 이게 이렇게 되면 지금 이것도 충분히 예쁘거든요. 예쁜데 여기서 더 예쁘게 한, 여기서 얘를 바-, 변신시키는 방법, 여기서 얘, 얘가 얘예요. 신기하죠? 신기하진 않을 거예요, 아마도. <laughs> 자, 여기서 이제 펼친 다음에 요 가운데 있잖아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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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를 풀칠을 해줘야 되는데 풀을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풀을 찾았긴 찾았는데요. 더 좋은 걸 발견했어요. 잠시만요. 동생이 뭐 풀을 쓰다가 풀에 머리카락이 들어가가지고. 아, 자, 제가 이거 학종이 만든 걸 보여줄게요. 짜잔. 얘보다 작아가지고 좀 귀엽죠? <laughs> 귀여운 건 귀여운 거고요. 만드는 건 만드는 거예요. 자, 이제 풀칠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냥 얘네들이 그냥 붙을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조금만 붙여, 한 번만 하시면 풀은 걱정 끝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붙이시면 이런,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꼭, 꼭, 꼭 눌러줍니다. 저는 국어사전이 있기 때문에 끼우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나머지 네 개도 똑같은 방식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접고 올게요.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이거 그 뭐지? 첫 번째 거는 풀을 붙여놨잖아요, 우리가. 근데 두 번째 거는 풀을 붙이지 말고 그냥, 그냥 종이, 종, 잠시만요. 위치가 바뀌었네. 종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벌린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넣어주세요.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저는 지금 여기서 대충대충 접었기 때문에 이게 막 세모가 숨어버렸어요. 어디 갔니? 여기에는 세모가 안 숨었잖아요. 근데 잘 삐뚤게 접으면 세모가 막 숨어요. 그래가지고 이럴 때 이쑤시개가 필요하지만 저에겐 샤프가 있어요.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학종이는 벌려주셔야 돼요. 벌려주신 다음에 쏙 끼워 넣으면 이렇게 돼요.
나 먹어! 이렇게 살살살 끼워 넣어줍니다. 이런 것과 같이 다른 애들도 다 접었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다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우다가 안 끼워진다 하면은 그냥 끼우지 마세요. <laughs> 그러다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혀, 고혈압 환자 되지 말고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진짜 저 지금 진짜 지금 짜증이 나고 있어요. 빡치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빡치는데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다시 책 밑에 이렇게 꼭꼭 넣어주면 얘가, 얘가 반듯해져가지고 예뻐져요. 그러면 너도 이렇게 숙성을 시키는 거라고 보면 되죠, 뭐. 색깔 순서는 그냥 막 색깔 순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정하셔도 돼요. 다 줘볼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끼워 나가면 이게 제가 하, 여태까지 한 거는 다섯 개가 최대인데 여섯 개를 해보신 사람은 댓글 한번 나-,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찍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